Sometimes life goes easy, sometimes life goes do-do-do-do, do-do-do-do. Sometimes minds go crazy, sometimes minds go do-do-do-do, do-do-do-do. Piggy, piggyback, won't you take me? Piggyback, won't you? Piggy, piggyback, won't you take me? Piggyback, won't you? Piggy, piggyback, won't you take me? Piggyback, won't you? Piggy, piggyback, won't you take me? Piggyback, 'cause all I want is you. And how I hope it's true.
돼지다.
반갑습니다. 쥐팝테레비의 쥐팝입니다.
비교해요.
오늘 저희는 어디를 왔죠?
덕동계곡 제천이요.
제천에 있는 덕동 하늘숲 펜션 캠핑장에 왔습니다. 오늘 테마는 바로 계곡 캠핑입니다. 저번 금성산성 때 쪄 죽는 줄 알아가지고 여름엔 역시 계곡이구나 싶어서 <laughs> 계곡 캠핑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덕동 계곡을 끼고 있는 제천의 그 아름다운 풍경을 담은 정말 좋은 곳이에요. 오는 곳도 너무 이쁘고, 여기 토끼 보셨죠?
맞아요.
토끼도 너무 이쁘고요. 그래서 오늘은 빨리 치고 빨리 해체할 수 있는 위오 블랙코팅 렉타타프 오랜만에 꺼내는데, 이 블랙코팅 타프 아래 네이처하이크 오파러스 쓰리를 해서 아주 즐거운 계곡 캠핑을 할 생각입니다.
오파라스. 예.
예, 그럼 바로 설치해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이트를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관리사무소고, 또 이렇게 해서 이곳이 저희 사이트입니다. 진짜 넓죠? 딱 이 경계까지가 저희 사이트고, 여기를 앞으로 가면은 짜자란, 이렇게 계곡이 보입니다. 계곡이 진짜 맑아요. 계곡물이 정말 맑고 깨끗합니다. 수심도 어느 정도 있고요. 정말 여름 캠핑에 최적화된 것 같습니다.
우와, 대박이다. 와, 시원해.
아, 저희 이제 세팅을 이제 막 끝냈는데 엄청 그렇게 덥지도 않고 체력만 좀 힘들 뿐이지 그래도 수월하게 잘 끝냈습니다. 얘가 계곡 옆이라서 중간중간에 계곡 들어가서 발도 담그면서 쉴 수 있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데 저희 사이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기는 바로 여기서 꺼내다가 이렇게 가져올 수 있고요. 자, 짜잔, 이렇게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위오 블랙코팅 타프랑 오파러스 쓰리 네, 이렇게 하죠. 텐션도 굉장히 짱짱하게 잘 쳐졌습니다. 네. 이렇게 짱짱하죠. 저희가 예약한 사이트는 에이 삼 번 사이트고 저희 사이트 뒤로 바로 계곡이 펼쳐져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약간 계곡이 상류 쪽인 것 같아요. 정말 맑고 정말 차갑습니다. 아, 그래도 블랙코팅 타프를 쳐서 그나마 좀 시원하네요. 평일인데도 아직 휴가철이라 그런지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오늘 점심으로는 콩국수를 먹으려고 준비를 해왔어요. 비주님께서 열심히 준비 중이십니다. 그 오늘은 오랜만에 오늘 하루는 비가 안 오고 내일 오전에 비가 좀 온다 그래가지고 불멍을 오랜만에 해보려고 그릴이랑 장작도 가져왔습니다. 오랜만에 불멍 보여드릴게요.
I've been looking for someone like you, a kind man who's honest and who's true, the kind of man who will love me just the way I am, who will love me, the good, the bad, the ugly.
이거 한번 갈았었나 이거?
When you said hello, I knew right. You take my heart a little day by day. You picked me up when I was down. You knew just what to say. I prayed you'd love me, the good, the bad, the ugly. Everyone's got something they're hiding. We put our best foot forward until there's no denying.
아, 진짜 맛있겠다. 여기까지, 여기 얼음까지 동동하면 더 좋긴 할 텐데.
얼음 사올래?
I keep my true heart hidden
아니야, 아니야. 그냥 먹어도 돼.
어?
Behind a lock and key until I know you love me, the good, the bad,
야, 콩국수 메뉴 잘 선택했다.
이야.
the ugly.
자, 짠.
짠! 아, 아, 시원해.
아, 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간 안 해도 괜찮아?
살짝 해야 되겠어. 이만큼? 이게 소금이야, 설탕이야?
소금.
소금이야? 설탕으로 먹는 사람들도 있던데.
그러니까 지역마다 다르.
음. 여러분들은 어떻게 드세요?
Everyone's got something they're hiding.
<laughs> 너무 좋겠다.
We put our best foot forward until there's no
더 해야겠다.
너무 좋다.
이 소리가 너무 좋지. 이 계곡
denying. I
맞아.
물소리랑
레미.
keep my true heart hidden
매미 소리랑.
그리고 진짜 별로 안 더워.
맞아.
behind a lock and key until I know you love me, the good, the bad, the ugly.
땀을 많이 안 흘렸어.
Come on and love me, the good, the bad, the ugly.
여보, 비가 좀 적네?
아, 그럼 따로따로 하자. 세 개, 세 개.
지금 윈드스크린을 설치를 했습니다. 이 옆면을 막기 위해서 윈드스크린을 설치했는데 특이한 점이 보이시나요? 여기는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서 뒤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양쪽에서 보면은 얘가 이렇게 꺾여졌어요. 그리고 얘는 일자로 쭉 갔는데 지금 이게 카즈미 듀얼 스크린의 아주 특장, 특장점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사람이 다닐 수 있도록 두 개로 나눠졌잖아요. 이 가운데 지퍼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윈드스크린 하나를 두 개로 나눠서 두 개로 나눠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우, 지금 낮잠을 한숨 자고 왔는데 되게 개운하네요. 제가 얼마 전에 그 고릴라 캠핑에서 매번 체험단을 모집을 하는데 거기에 댓글을 넣어서 베스트 댓글상으로 제가 사장님을 원빈 닮았다고 했더니 이게 당첨이 돼가지고 슬리퍼를 하나 받았어요. 지금은 많이 써서 사용감이 좀 있거든요. 바로 이건데 테르보에서 나온 슬리퍼예요. 테르보에서 나온 힐링 슬리퍼 및 쪼리인데 슬리퍼 모양으로 된 것도 있고 쪼리 모양으로 된 것도 있어요. 그리고 색상은 블랙 슬리퍼, 블랙 쪼리, 베이지 슬리퍼, 베이지 쪼리 이렇게 있는데, 이게 제가 쓰기에는 쪼리는 좀 별로였어요. 이게 개인적인 차가 있겠지만 쪼리가 약간 엄지발가락이 좀 많이 아프다고 해야 될까요? 너무 딱 맞아서, 오히려 너무 딱 맞아서 저는 좀 힘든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근데 이 슬리퍼형으로 된 거는 정말 편합니다. 이게 이쪽 보시면 여기가 움푹 들어가 있고 발의 중간 부분 되는 부분이 살짝 올라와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건데, 그래서 발을 딱 하면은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가 있는데 계속 신다 보면 정말 푹신푹신하고 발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정말 말 그대로 힐링을 시켜주는 느낌? 근데 제일 강점은 감촉입니다. 이 감촉이 정말 푹신푹신해요. 약간 단단한 메모리 폼을 밟는 느낌? 그런 느낌이어서 정말 말 그대로 힐링이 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운전할 때부터 지금 캠핑장에 이거 딱 하나 들고 와서 이거 가지고 계곡도 들어가고 운전도 하고 하는데 정말 편하게 잘 쓸 수가 있더라고요. 이 슬리퍼형으로 되어 있는 테리보 쪼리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까운 고릴라 캠핑 매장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게 모자 쓴 것 같아요. 사람, 사람 같아, 사람. 안 괜찮아, 뒤돌아가. 네가 날 조금 보는 순간만. 잘 먹겠습니다. 음.
꿀템입니다. 이렇게 작은 판이 있잖아요. 이마트에서 구매한 건데 이게 이소가스를 이 홈에다가 껴서 넣는 이소가스 받침대라고 합니다. 이거를 이소가스에 끼면 짜자잔 이런 모양으로 나와요. 참 편하죠? 그러면 이게 이소가스가 흔들리지도 않고 옮길 때 그냥 이렇게 옮겨도 되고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이제 하루 반나절이 지나가고 저녁을 먹으려고 하는데 오늘 저녁은 양념 돼지갈비입니다. 지금 반나절을 여기서 지내보니까 한여름인데도 계곡 옆이라 그런지 정말 시원하네요. 바람이 시원시원하게 정말 잘 불고 뭐 더우면 바로 내려가서 발만 담가도 되니까 물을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아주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서 여름 캠핑은 또 이게 매력인 것 같아요. 여름이고 계곡이라는 특성을 가졌기 때문에 여름에는 이런 데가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무조건 계곡 캠핑으로 가셔야 됩니다. 확실히 그 구이바다가 있으니까 그림이 더 안정적이긴 하다.
아, 그래?
조금 됐다. 이 맛있겠다. 아, 음. 아,
어우, 칼 안 드는 거 봐봐.
밀키스, 키스, 키스, 밀키스.
야호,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명이나물로 먼저 명이나물에 고기를 한 점 집어서 여기에 마늘도 한 점 해서 쫙. 음, 음, 진짜 불고기 같다.
맛있어?
이번 상추로.
음, 맛있어.
음, 좋지?
음. 근데 이거 양 진짜 많다.
많다. 밥이 불맛이 난다.
내가 태워서 먹이는 거야? 여기다 이렇게 옆에다 구이바다 해놓으니까 너무 좋다.
아니, 그냥 집에서 먹는 것 같아.
<laughs> 응.
웃겨? 음,
어?
그냥 먹어?
뭘?
아.
대체 연료가 잘 붙긴 잘 붙네. 이제 저녁이 돼가지고 저희 불멍을 하고 있는데, 이 캠핑장은 해가 지고 나서의 그 밤 풍경이 또 굉장히 낮과는 완전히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캠핑장이 되게 아기자기해지고 정말 아름다워지네요. 음, 벌레! 벌레는 많지만 굉장히 좀 아름다운 분위기의 캠핑장으로 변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등을 이렇게 아름답게 켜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앞에는 계곡이 졸졸 흐르면서 어둠이 깔리면은 또 다른 매력의 캠핑장으로 변모를 해서 다음에 또 사계절 내내 다시 와보고 싶은 캠핑장 중 한 군데인 것 같습니다. 그죠?
네, 네.
생각하면 안 때려. 이제 이렇게 분위기가 나오고 있네요.